안녕하세요. 날씨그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대구MBC 기상캐스터 김영은입니다. 네, 오늘은 4월 14일 화요일입니다. 네, 오늘 참 맑은 하늘, 공기도 깨끗하고 기분 좋은 그런 봄 날씨 느낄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어제보다 아침 기온이 꽤 많이 떨어졌거든요. 낮 기온은 쭉 껑충 오를 예정인데, 근데 아침 기온이 어제보다 떨어지면서 출근길 공기는 꽤 차가울 수 있어요. 일교차도 그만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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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우리 환절기 맞아서 건강관리 각별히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네, 내가 최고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참좋다님도 안녕하세요. 강대철님도 령아, 조선검객 불사조님도 굿모닝. 잘 오셨어요. 감사해요. 치국이님도 령아, 준혜치님도 반갑습니다. 그리고 최경수님도 안녕하세요. 또 몰챙이님 맞죠? 몰챙이님도 Hi. <laughs> 환영할게요. 아유 참주타님이 내일 선거네요 하셨어요. 맞아요. 내일은 제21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 날이죠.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투표할 수 있으니까요. 혹시나 사전투표 못하신 분들 내일만 기다려왔다라고 내일만 기다려왔다 생각하신 분들은 내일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 사이에 신분증 꼭 챙기시고 마스크도 착용하시고 잘 다녀오시길 바랄게요. 제이챔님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아까 제가 얘기를 한 것처럼 아침 기온이 어제보다 꽤 떨어졌어요. 어제는 그래도 출근길 추위만큼은 좀 덜했다라고 생각이 드셨을 텐데 오늘은 다시 아침에는 찬 공기 느껴집니다. 하루 사이에 또 5도가량 기온이 내려갔는데요. 옷차림을 좀 얇은 옷 여러 겹, 환절기 대비해서 얇은 옷을 겹겹겹이 쌓아 입고 낮에는 또 기온 크게 오르면서 좀 덥다 싶으니까 그때는 겉옷을 살포시 벗어둘 수 있게 이렇게 챙겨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네, 정성태님도 령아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대구비아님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최정희님도 좋은 아침입니다. 네, 그럼 자세하게 대구와 경북부터 기온을 체크를 해보고 원주도 물어보셨고 다른 지역 궁금하신 곳들, 대구와 경북뿐만 아니라 우리 동네는 어떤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창 올려주시면 다 체크를 해드릴게요. 네, 아침에 춥다 춥다 공기 차갑다 겁을 드렸는데 몇 도일지 한번 확인을 해보자면요. 대구 같은 경우는 현재 기온 3도입니다. 3도. 어제가 8도 정도였거든요. 오늘 아침 기온은 3도예요.
또 영천 영하 1도, 청도 영하 1도, 군위는 영하 2도입니다. 영하 2도. 꽤 많이 차갑죠. 다시 영하권까지 기온이 내려갔다니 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문경의 아침 기온 1도, 상주도 1도, 구미 2도고요. 김천 같은 경우는 역시나 영하 2도입니다. 안동 0도, 영주 영하 2도, 예천과 의성 영하 2도, 영양과 청송은 현재 기온 영하 3도입니다. 바람까지 많이 불지는 않더라도 종종 바람이 더해지면서 체감되는 추위는 조금 더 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울진의 현재 기온 4도, 포항 7도, 경주는 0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출근길 이렇게 춥다니 그러면 낮 기온은 어떨까요? 궁금하시잖아요. 근데 낮에는 햇살이 쨍하니 비추면서 기온을 빠른 속도로 끌어올려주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대구 같은 경우는 23도, 아침 기온이 3도인데 낮 기온은 23도까지 오르겠고요. 또 영천도 23도, 청도도 23도, 고령도 23도 예상됩니다. 문경의 낮 기온 22도까지 오르겠고요. 상주 22도, 구미와 김천 23도 크게 오르겠습니다. 안동의 낮 기온은 21도, 의성 22도, 청송 21도, 예천 최고기온 22도까지 오르겠어요. 울진은 20도, 포항 23도, 경주는 24도. 지금 얘기한 모든 지역이 다 낮에는 20도를 웃도네요. 아침 기온은 영하권까지 떨어지는 곳도 있고 어제보다 5도 이상 기온이 내려가는데 낮에는 20도를 또 웃도는 그런 따뜻한 조금은 더울 수도 있는 그런 하루입니다. 그만큼 일교차가 크게는 20도 이상 벌어진다는 거. 낮 기온만큼 20도 이상 정말 기온 변화가 크기 때문에 우리 옷차림 얇은 옷 여러 겹이라고 제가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감기 조심해야 됩니다. 면역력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낮부터는 다시 또 대기도 건조해질 예정이에요. 햇볕이 뜨겁게 쏟아지다 보니까 대기가 또 차츰차츰 메말라 갈 수 있습니다. 수분 섭취, 불씨 관리, 화재 예방 더욱더 조심해 주셔야 되겠어요. 네. 윤종상님도 반갑습니다. 박준성님도 령아 반갑습니다. 오늘 4월 14일이 블랙데이예요. 블랙데이면 그거 아닌가요? 짜장면 먹는 날? <laughs> 네, 그렇군요. 네, 그리고 하대국님은 어제 퇴근길 잠시 걷다가 감기 걸릴 뻔. 그쵸. 어제 퇴근길, 오늘 출근길, 오늘 퇴근길, 아침 저녁으로는 차갑습니다. 특히 어제도 그랬고 오늘 아침은 하루 사이에 기온이 더 떨어지면서 더 춥게 느껴지거든요. 보온에 신경을 쓰는 그런 아침이 되어야겠어요. 하지만 낮 기온은 정말 크게 오른다는 거.
네, 그리고 모닝릴리님도 안녕하세요. 작년에 비해 일교차가 훨씬 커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네요. 그래도 하늘 표정이 맑아서 좋아요. 그쵸. 근데 일교차는 환절기만 되면 이렇게 크기는 했어요. 근데 가끔 가다가 훨씬 더 크게 벌어지는 그런 때가 오는데 오늘이 바로 그런 날입니다. 일교차가 20도 이상 많이, 많이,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감기 조심해야겠습니다. 네. 제이챔님은 서울 날씨는 어떤가요? 서울도 알려드릴게요. 원주랑 서울 체크해드릴게요. 다른 곳도 궁금하신 분들 바로 올려주세요. 네, 원주 날씨는요. 지금 아침 기온 4도입니다. 어제와 비슷해요. 원주는 아침 기온 4도. 어제 출근길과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낮 기온은 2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일교차가 정말 크죠. 역시나 공기도 깨끗하고 하늘도 맑고 기분이 좋은데요. 근데 아침과 낮 기온 변화가 역시나 많이 벌어지는 그런 하루기 때문에 더욱더 건강 잘 챙겨주셔야겠어요. 네, 그리고 서울 날씨. 네, 서울도 지금 구름 사이로 햇살이 쨍하니 비춰집니다. 점점 맑아질 것으로 예상이 돼요. 오늘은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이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전국적으로 맑고 깨끗한 하늘 드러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서울 3도 올랐어요. 현재 기온은 8도, 제이채님 서울은 8도로 시작하고요. 낮 기온은 20도까지 더 껑충 오르겠습니다. 역시나 기온차는 크기 때문에 계속 옷차림도 신경 써주시고요. 식사도 든든히 잘 챙겨주셔야겠습니다. 네. 전국구 방송이라고 그러니까요. 열심히 해볼게요. 다른 지역 궁금하신 분들 바로 다 올려주세요. 다 알려드릴게요. 네. 블랙데이가 검은 옷 입고 커플 안 된 솔로들과 짜장면 먹는 날이에요? 그렇군요. 오, 짜장면을 먹어야 하나? <laughs> 네, 모닝릴리님은 영훈님의 오늘 마음의 날씨는 어떤가요? 저 마음의 날씨는 아침에는 지금 날이 추워서 그런지 으슬으슬하고 배가 고픈데요. 근데 마음의 날씨는 점점 더 행복해지고 맑아지지 않을까요? 저는 좋은 게 좋은 거지라는 생각을 평소에 하고 있어서 마음의 날씨도 빵긋 웃고 있답니다.
네, 또 알려드렸죠? 네, 알려드렸고, 하대국님이 감기 조심합시다. 특히 령우님은 목감기 조심하세요. 그러니까요. 저 이렇게 물 갖다 놓고 마시잖아요. 여러분들도 좀 미지근한 물로 속도 보호하고 목도 보호하고 수분 섭취 틈틈이 잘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너무 찬물은 우리 신진대사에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체온을 떨어뜨리고 해서 좀 몸에 아주 좋은 영향까지는 아니라고 하니까 약간 약간 뜨거운 물 조금 탄 정도 미지근한 물 드시는 게 어떨까요? 불사조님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네, 몰챙이님은 다음 주 월요일에 강릉 출장인데 날씨는요. 이번 금요일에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어요, 여러분. 금요일에 전국적 비 소식, 그리고 일요일 오후에는 대구와 경북에는 약하게 비 소식이 지금 담겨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강릉에 월요일에 출장을 가신다고 했는데, 다음 주 월요일 지금 미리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역시나 강릉도 금요일에 비 오고 일요일도 토요일도 오전에 비 오고 일요일 오후에 비 오고 월요일 오전에도 강릉 비 소식이 있습니다. 기온 같은 경우는요. 아침 기온 8도, 낮 기온은 18도 정도로 아주 춥거나 그러진 않을 듯한데 출장 다녀오신다면 이번 주 후반쯤, 금요일쯤 다시 체크를 하는 게 좋겠지만 우선적으로는 우산을 챙겨주셔야겠어요. 네. 모닝릴리님, 탕수육 찍먹인가요? 부먹인가요? 저요? 저는 다 먹습니다. 네. 찍어도 맛있고 부어도 맛있고 다 모든 매력이 있어서 없어서 못 먹죠. 다 먹어요. 원하는 대답이 아닌가요? 다 먹, 다 먹. 네. 대구비아님은 제천이 전국에서 가장 추운가요? 모르겠네요. 제천이 가장 춥냐고. 오늘 한번 보자면 오늘로서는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아침 기온 0도. 지금 아침 충북 제천은 0도고 낮 기온은 21도라서 오늘은 전국에서 가장 춥거나 하진 않을 듯 합니다. 오히려 청송의 아침 기온, 영양의 아침 기온이 더 낫네요. 네. 날씨쌤 김영우님은 자가격리자분들 내일 오후 6시 이후에 투표 가능하다고. 그러니까요. 네. 투표는 자가격리자분들이 지금 한 5만 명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문자를 오늘 오후 6시 안까지 다 투표하실 건지 답을 한다면 내일 오후 6시 이후에 따로 이렇게 투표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혹시나 주변에 계시다거나 아니면 지금 자가격리 중이시라면 이렇게 또 한 표 소중하게 잘 행사할 수 있겠습니다.
모닝리니님, 없어서 못 먹는다니 놀랍네요. 주변에 맛집이 없는 건가요? 주변에 맛집 있죠. 맛집 있는데 탕수육을 항상 먹을 수는 없잖아요. 네. <laughs> 네, 항상 먹을 수는 없기 때문에 종종 먹을 때 행복하게 또 식사를 챙기고 있답니다. 생각하니까 또 배가 고프네요. 아침이라 아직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이따가 또 회사에서 열심히 밥을 먹어야겠어요. 서은철님도 호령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좀 일찍 대구와 경북 날씨를 체크해드려서 그런지 지금 시간이 많아요. 우리 얘기를 해봐요. 또 탕수육, 부먹, 찍먹 이런 거 말고 또 궁금하신 거 있어요? 네, 오늘 블랙데이라서 짜장면 계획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laughs> 네, 정성태님은 내일 날씨그널 어떻게 되나요? 지금으로서는 내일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내일 뉴스도 하고요. 날씨, 그리고 날씨 그늘도 진행할 예정인데 혹시나 변한다면 제가 미리 고지는 못할 것 같고 그냥 내일 사라지지 않을까요? 근데 지금으로서는 예정이 없습니다. 취소가 된다고 하진 않아요. 네. 또 앤디킴님, 어머나 대구 MBC 보러 왔다. 이게 뭔 일이래요. 신선한 방송이네요. 화이팅 하세요. 홍콩에서 응원드려요. 헉, 홍콩에서요? 홍콩에서 어떻게 이렇게 또 와주셨어요. 감사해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7시 20분에 이렇게 유튜브 날씨그널 진행하고 있거든요. 날씨뿐만 아니라 다른 거 궁금한 점들 있으시면은 이렇게 댓글창으로 우리 소통하도록 해요. 감사해요. <laughs> 네. 잘하는 요리가 있다면, 불사조님, 잘하는 요리요? 뭐가 있을까요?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잘하는 요리? 잘 먹기는 하는데 잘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없나 봐. <laughs> 없나 봐요. 잘하는 요리. 막상 머릿속에 띡 하고 생각나지 않는 거 보면 없는 거겠죠? 그냥 가끔 혼자서 파스타 해 먹고 요런 정도라서 요리 실력이 썩 좋지는 않은 듯해요. 네, 대구비어님, 구정에도 날씨그널 하시고 계속 한다고, 네, 구정, 신정, 추석, 네, 회사에서 방송이 취소되지 않으면 저에게는 빨간 날은 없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빨간 날 시간 되신다면 우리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해요. 심심하니까.
네. 또 선거날 방송 어디 투입돼 있나요? 지금은 항상 똑같이 날씨 하는 거예요. 뉴스투데이. 뉴스투데이 시작과 끝이 하는데 확실하게는 이따가 얘기를 해봐야겠어요. 아직은 아무 말을 들은 게 없습니다, 제가. 네, 노동규님도 령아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정성태님, 내일 라디오도 그대로 하시고요. 네, 내일 라디오도 네, 취소 얘기는 없는데요. 기사 열심히 쓰고 있는데 취소될 거면 미리 얘기해줘야 되는데. <laughs> 네, 말 없는 걸로 봐서는 라디오도 김영은의 예리한 뉴스 진행할 것 같아요. 네, 또 계속 질문해 주세요. 4분 동안 우리 이렇게 Q&A 시간을 갖도록 해봐요. 네. 아, 정성태님 한번 들어봐야겠네요. 일한다고 그동안 못 들어서요. 그러니까요. 우리 수요일, 매주 수요일에 대구 MBC 정오의 희망곡 3부, 4부 김영은의 예리한 뉴스 하고 있는데요. 혹시나 내일 나 드디어 오랜만에 수요일에 시간이 난다 하시는 분들, 딱히 어디 놀러 가기도 요즘 그렇잖아요. 그래서 계획이 없으시다면 함께 또 김영은의 예리한 뉴스 들어봐요. 네. 여러분 배 안 고프세요? 아침에 뭐 드시고 계세요? 아침만 되면 엄청 배고프더라고요. 저는 딱 일을 할 때 뭔가 먹고 할 만한 시간은 없고 아침 꼬르륵 소리 났다. 네, 새벽에 일어나서 바로 출근해서 일하고 아침을 먹어서 그런지 네, 배가 고픕니다. 대구비어님은 스마트폰으로 녹음하니까 잡음이 자꾸 끼어든다고. 아, 라디오에다가 이렇게 대고 하시는 건가요? 자체 녹음이 안 되는 건가요? 제가 녹음을 저는 라디오 할 때 생방이라서 네, 따로 녹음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잡음이 끼어들면은 좀 답답하긴 한데 지지직거리고 그쵸? 그리고 모닝릴리님 슬프네요. 내일 계획이 없으니 라디오 놀러 가야겠어요. 오, 저는 너무나 좋은데 이렇게 오시면 네, 너무 좋은데요, 진짜. 그리고 요즘 조심해야 돼요. 네, 계획이 어디 놀러 갈 계획을 세우기에는 아직까지는 시기상조입니다. 조심조심하면서 안전, 그러니까 더욱더 조심조심해야 돼요. 강대철님은 빵 먹는 중입니다. 날씨쌤, 김영은님은 건빵이요. 좋겠네요. 부러운데요. 저는 이따 밥 먹을 거예요. 회사 밥.
네, 그러면 다른 한 번 더 날씨 체크해드리고 가보도록 할까요? 모닝릴리님, 시험 준비 중인데 기약 없이 밀리다 보니까 지치는 요즘이네요. 그럴 수 있어요. 네, 지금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힘든 시기일 것 같아요. 네. 아까 뉴스를 보니까 올해 수능은 12월 3일로 미뤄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사람 많은 곳을 지금은 아직까지는 조심조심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시험장에서 여러 명 모일 수 있는 그런 공간은 다 취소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많이 힘드실 겁니다. 네. 그런데 기다리는 자에게는 복이 있을 거예요. 좋은 결과도 금방 나올 테니까 그때까지 더 힘내보도록 해요. 네, 그러면 오늘 날씨를 한 번 더 얘기를 해드리자면요. 일교차 정말 큽니다. 어제보다 아침 기온은 5도가량, 5도 이상 떨어진 곳도 있어서 출근길은 공기가 꽤 차가울 수 있어요. 하지만 햇살이 쨍하니 햇볕이 강하게 쏟아지면서 오늘 낮 기온은 대부분 다 20도를 웃도는 그런 조금은 덥다 싶을 정도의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만큼 기온차가 크다는 거, 아무리 강조를 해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기온 변화가 아침과 저녁 그리고 낮에 그 차이가 정말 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환절기 옷차림 알고 있잖아요. 얇은 옷 여러 겹, 목도리나 머플러나 스카프 등으로 조금 더 건강 잘 챙기는 그런 하루 보내도록 해요. 그리고 아침부터 식사 절대 거르지 말고 밥도 잘 챙겨 드시고요. 또 청결에도 신경을 쓰고 물도 많이 마시면서 면역력 관리도 잘 하도록 합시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역시나 감사합니다. 우리는 행복한 화요일 4월 14일도 보내도록 하고요. 내일 아침 7시 20분에 또 유튜브 날씨그널 통해 만나요. 감사합니다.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